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지금 제 방이 너무 달라지지 않나요? <laughs> 지금 저는 한국이고요. 지금 격리시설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오실래요? 그래서 이게 제 현관입니다. 현관 문은 잘 잠궈놨어요. 제가 못 나간다 해도 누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잘 잠궈놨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제가 만든 쓰레기통이에요. 제 순수 작업한 쓰레기통. 너무 웃긴 게 이거 어딨지? <laughs> 이거 너무 웃기지 않나요? 이 바이오 하자드 느낌이야. 그리고 이것도 여기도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. 이거를 쓰레기를 담고 나서 소독제 딱 뿌린 다음에 묶어서 지정된 시간과 날짜에 밖에다 내놓으면 돼요. 이렇게 오면 옆에 여기가 화장실이에요. 여기가 제 화장실이고요. 수건은 줬어요. 여기는 드라이기도 있고 비누나 치약이나 클렌징 폼 이렇게 트래블 키트 해가지고 더 줬고요. 변기 있고 여기 샤워기도 있어요. 물이 되게 따뜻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 세탁기. <laughs> 손빨래로 합니다. 세탁비를 줬어요. 그러면 넘어갈까요? 이게 제 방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뭐라 하지? 세탁 건조기인가? 네, 제가 한국말이 좀 딸리네요. <laughs> 이거 갖고. 그리고 물을 많이 줬어요. 목말라 죽을 일은 없습니다. 그리고 여기 TV가 있어요. 왜 안 되지? 아, 됐다. 저는 그냥 EBS 틀어놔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제 데스크입니다. 여기 거울도 있어요. 일단 그냥 제 물건들 다 놨어요. 노트북 갖고 온 게 너무 다행이에요, 진짜. 이거를 주셨더라고요. 살균 소독제? 이거 되게 이따만한 거? 하고 이거 너무 감동이었어. <laughs> 손소독제. 이거 보이시나요? 500ml짜리예요. 500ml. 영국에서는 50ml 찾기도 어려운데. 그리고 여기는 제 침대입니다. 이불은 두 개를 덮고 이 밑에 까는 거는 바닥에 깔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매트처럼 쓰고는 있어요. 그래서 되게 따뜻해요. 근데 이 베개 너무 웃기지 않나요? 베개 안에 빨대 있어. 이거 빨대예요. 근데 은근히 편하더라고요. 제 가습기. 가습기 여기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습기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거의 맨날 켜놔. 그래서 그게 다예요. 이렇게 이런 데에서 열심히 밥 먹으면서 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.